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말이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성도의 언어 생활이 거룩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은 단순한 말 실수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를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말은 생각의 열매이며 영혼의 향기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입술을 거룩히 구별해야 합니다. 날마다 감사하는 말로 입을 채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감사는 하나님 중심의 마음에서 흘러나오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불평은 자기 중심에서 나오지만 감사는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인정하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하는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마음을 세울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입술이 누추한 말이 아닌 감사의 향기로 채워지기를 바랍니다. 주어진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발견하고 작은 은혜에도 감사하며 날마다 감사의 노래가 흘러나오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